어떤 사람들은 비상계엄을 계몽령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상계엄과 대통령 탄핵 후 야당에서는 내란이라고 하고 대통령께서는 그에 맞서 입법 독주와 행정부를 마비시키고 이십구 회의 탄핵과 일방적인 예산 삭감, 이러한 국회의 폐악질을 국민에게 호소하고자 선포한 합법적인 계엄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법적으로는 전문가가 아니어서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상식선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역사적으로 왕이 통치하던 시대도 그렇고 현대사에 와서 대통령이